오늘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거는 아이패드로 라이트룸 사진을 편집하는 방법인데요. 사진을 편집하는 방법을 알아놓으면 좋은 게 이제 코로나 시기가 끝나고 여러분들이 여행을 다니게 된다면 그 추억을 기억하기 위해 이런저런 사진을 많이 찍을 건데, 그 사진을 찍는 거에 있어서 그냥 원본 사진 그대로의 감성을 가지고 있는 것도 좋지만 그 이외에 자기가 갔던 곳을 멋있게 한번 꾸며보는 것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에 제가 주로 사용하는 라이트룸 편집 방법을 이용해서 어떻게 하면 더욱더 상황에 맞게 분위기에 맞게 편집을 할 수 있는지 제가 시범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사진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거라고 생각되는 부분은 왼쪽 위에 보시면 이 흰색과 파란색과 빨간색과 노란색 이 갖가지 색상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는데, 이게 왼쪽에서부터 오른쪽으로 갈수록 어두운 곳에서 밝은 부분에 해당되는 곳에 색이 어떻게 분포되어 있는지를 보여주는 그래프입니다. 그래서 이 사진을 보게 되면 한 중간 이상의 밝기에서 색이 많이 모여 있다는 걸 알 수 있게 되죠. 그래서 이 사진을 편집하기 위해선 이 어두운 부분의 색을 조금 더 살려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오른쪽에 보면 빛이라고 돼 있는 칸을 클릭하게 됐을 때 이 노출과 대비 그리고 밝은 영역과 어두운 영역들의 색상을 보여줄 수가 있는데요. 그래프를 먼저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이 그래프는 왼쪽 아래를 잡고 클릭하게 된다면 어두운 부분의 색을 어디까지 표현할 수 있을지 나타내게 됩니다. 그래서 이걸 점점 위로 올리면 올릴수록 어두운 부분의 색은 아예 사라지게 돼서 색에 대한 표현이 잘 이루어지지 않을 수가 있어요. 하지만 이걸 적절하게 조절을 하게 된다면 뭔가 사진에 필터를 씌운 듯한 느낌의 편집을 줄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이번 편집에서는 적절하게만 이거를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라이트룸 사용법에 있어서 사진을 클릭하게 되면 이전 사진과 바로 이렇게 대조를 해서 비교를 할 수 있는 게 장점이 있습니다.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밝기에 대한 조절과 색조의 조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색은 노출값을 내리기 시작하면 이렇게 전반적으로 사진이 많이 어두워지고요. 올리면 사진이 밝아집니다. 하지만 지금 이 사진의 느낌으로 봤을 때 구름이 좀 껴있고 좀 어두운 느낌이 들기 때문에 저는 노출값을 조금만 낮춰서 분위기를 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대비는 여러분이 어떻게 보면 되냐면 명암 대비라고 보시면 돼요. 어두운 것과 밝은 것을 얼마나 더 구별해서 보여줄지, 이 대비값을 높이면 높일수록 이 하늘과 이 바닥에 있는 것들이 좀 더 잘 대비되는, 명암의 대비가 잘 나타나는 걸 볼 수 있고요. 이걸 왼쪽으로 내려서 마이너스 값으로 낼수록 두 개가 조금 더 통일된 느낌의 색조를 보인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선 대비를 높여주는 게 조금 더 좋은 설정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대비값을 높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밝은 영역이라는 건 말 그대로 이 사진에서 빛의 세기가 조금 있는 곳들의 밝기를 어떻게 조절해 줄까입니다. 그래서 이 위에 있는 밝기를 높여주면 높여줄수록 하늘의 명암 대비는 줄어들고요. 내리면 내릴수록 하늘의 명암 대비는 높아집니다. 그래서 저는 이걸 살짝 낮추는 걸 좋아해요. 왜냐하면 색조의 명암 대비가 나면 날수록 사진이 좀 더 디테일하게 보이는 설정이 있거든요. 어두운 영역은 똑같이 낮춰주면 낮춰줄수록 색이 조금 더 짙게 나오는 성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전 이것도 좀 낮추는 걸 선호를 해요. 근데 많이 낮추지 않는 걸 좋아합니다. 많이 낮추게 되면 너무 인위적인 설정값이 나오거든요. 이거는 밝은 영역과 다르게 저는 살짝 높여주는 걸 좋아합니다. 왜냐면 밝은 영역을 내려줬기 때문에 흰색 계열까지 내려주면 다 어두침침한 느낌이 날 수가 있어요. 그리고 검정색 계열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내려주지 않고 살짝만 올려줍니다. 자, 여기까지 했을 때 변화는 이런 느낌으로 보여요. 그냥 색만 조절해도 어느 정도 느낌이 나죠? 색상으로 넘어가게 되면 이제 정말 잘 다뤄야 되는 부분이 나는데, 여기서는 주황빛이 많이 돌아요. 불빛이 주황색 빛들이 많고 이제 지붕이나 벽의 타일들도 노란색, 주황색, 빨간색 계열이 많기 때문에 이 색조들을 살려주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전반적인 색 온도를 잡기 위해 가장 위에 있는 색 온도 칸을 높여주고 내려주면서 어떤 게 좀 더 적절할지 보는 게 좋습니다. 여기선 전반적으로 좀 웜톤의 계열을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색 온도를 한 2, 1 정도만 올려줄게요. 그리고 색조를 컨트롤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데 여기서는 주황색 계열의 색조가 많이 뜨기 때문에 다른 색조를 건들게 되면 조금 느낌이 이상해집니다. 그래서 이 색조는 0으로 놓고요. 그리고 생동감이라고 하는 거는 다른 색들과 비교해서 높여줄 건 높여주고 낮춰줄 건 낮춰주는, 그러니까 상대적인 색조에 대한 느낌이에요. 상대적인 채도를 나타내서 이거는 저는 올려주는 걸 좋아합니다. 하지만 그에 맞게 높아진 채도를 낮춰주기 위해서 전반적인 채도를 조금씩 낮춰서 표현하는 것도 좋습니다. 그 다음에 디테일한 설정을 들어가면 색상 혼합이라는 채널이 있는데, 여기서는 저희가 각각 원하는 색조를 색조, 채도, 휘도에 맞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 색조라는 건 빨간색도 다 같은 빨간색이 아니듯이 그런 빨간색의 종류를 선택하는 거고, 채도는 그 강도, 색의 강도를 설정하고, 휘도는 색이 얼마나 빛이 나는지 이 밝기 정도를 조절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노란색이 좀 더 드러났으면 좋겠기 때문에 색조는 건드리지 않고 채도를 높여줄게요. 주황색의 채도를 높여주면 이렇게 올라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둡기 때문에 휘도는 조금만 낮춰줄게요. 노란색도 마찬가지입니다. 노란색도 채도는 조금 올려주고 휘도는 조금 내려줍니다. 빨간색도 마찬가지로 할게요. 빨간색도 올려주고 휘도는 내려주면서 합니다. 이 각각의 설정값에 대해서는 그냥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로 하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밑에 어두운 색으로 해놔서 잘 보이진 않지만 초록색도 있기 때문에 초록색도 채도를 좀 높여주고 휘도를 낮춰주겠습니다. 그리고 하늘은 하늘색이긴 하지만 조금 흰색 빛이 띄게 되죠. 이거는 채도를 조금만 높여주고 휘도를 좀 높여줄게요. 그러면 색상 혼합까지 끝났습니다. 그리고 효과 칸을 가게 되면 텍스처, 부분 대비, dehaze를 볼 수 있는데, 텍스처는 말 그대로 이 사진의 텍스처감, 얼마나 거칠게 보이는지 부드럽게 보이는지를 결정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사진에서 뿌옇게 보이는 건 그렇게 좋은 선택이 아닌 것 같기 때문에 살짝만 높여주겠습니다. 그리고 부분 대비는 아까 빛 설정에서 대비를 봤듯이 이제 얼마나 이 사물을 또렷하게 볼 수 있는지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것도 거의 모든 사진에서 조금씩 높여주는 걸 좋아해요. 그리고 dehaze는 얼마나 멀리 있는 사물까지 뚜렷하게 볼 수 있는지를 나타내 주는데, 이거는 너무 낮추면 안개가 낀 것 같이 보이고 너무 높이면 인위적인 것 같아 보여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한 20에서 30 정도로 놓는 걸 좋아합니다. 이제 세부 정보로 들어가면 선명 효과라는 게 있습니다. 선명 효과는 수치를 올리면서 사진을 선택해주면 이렇게 흑백으로 해서 얼마나 선명 효과가 들어가는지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선명 효과는 한 75 정도로 주는 걸 좋아해요. 그리고 나서 중요한 게 마스크인데요. 마스크는 이 선명 효과를 어느 정도 범위에 주는지, 어느 라인에 주는지를 결정하게 됩니다. 그래서 마스크를 누르고 사진을 누르면 이렇게 흰색으로 표현이 되는 걸 알 수 있는데, 마스크 값을 높이면 높일수록 흰색으로 덮여지는 부분이 줄어들게 되고 선명 효과를 주게 되는 부분이 점점 줄어들게 됩니다. 그래서 마스크는 웬만하면 70 이상으로 놓는 걸 좋아해요. 왜냐하면 모든 것에 선명 효과가 들어가게 되면 노이즈가 많이 생기기 때문에 한 70에서 75 정도로 이제 라인만 선명하게 보여주는 걸 저는 좋아합니다. 광학을 들어가게 되면 렌즈 교정 사용과 CA 제거가 있는데, CA 제거는 이제 빛번짐 효과에 대해서 이걸 제거해주는 걸 말하게 되고, 렌즈 교정은 이제 카메라의 굴곡률 때문에 생기는 오차값을 조금 수정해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건 둘 다 켜주는 게 좋아요. 딱히 설정을 하는 게 아니라면. 그리고 저는 도형은 잘 만지지 않습니다. 이제 여기까지가 기본적인 사진 편집이었고요. 마지막 편집으로 하면 좋은 게 이제 사진의 수평 맞춤과 몇 대 몇 비율로 자르는지인데요. 수평 맞춤 여기 있는 자동을 눌러도 되고요. 본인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조절을 해도 됩니다. 저는 그냥 여기서 자동으로 맞춰져 있는 값에 맞출 거고요. 그리고 사진을 표현할 때는 넓게 표현하는 것도 좋긴 하지만 1대1로 표현하는 게 굉장히 사진이 예쁘게 나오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 격자 무늬를 어디에 맞추는 게 좋냐면 큰 구조물이나 메인이 돼야 되는 구조물에 맞추는 게 좋습니다. 여기 다리가 될 수도 있고요. 여기 탑이 될 수도 있습니다. 저는 둘 다 나오는 게 좋은 것 같다고 생각을 해서 이 다리에 맞추도록 하겠습니다.